안녕하세요. 농부네 농장입니다. 자, 이제 오늘은 이제 니갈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. 오늘 2월 2일 날로 지금 니갈 제라늄들 아마 꽃대가 다 이렇게 물렸을 겁니다. 이렇게 새순에. 자, 이제 니갈 제라늄은 이제 11월 달에 우리 집에서 아마 모종으로 많이 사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. 그 분갈이 많이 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컸을 거고, 또 순 한번 질러준 사람이 이렇게 많이 컸을 거고, 순 안 질러주고 키운 사람은 그냥 아마 일자로 이렇게 컸을 겁니다. 예를 들어 이건 이제 순을 한번 질러준 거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순을 안 질러줬습니다. 이렇게 지금 벌써 꽃대가 이렇게 맺히고요. 자, 순을 안 질러주고 분갈이 안 한 것들이 이렇게 작고, 같은 때 분갈이 한 것들이 이렇게 컸습니다. 이런 식으로 벌써 이렇게 차이가 났습니다. 그래서 모종을 받으면은 바로 분갈이 해라는 게, 뿌리만 보이면은 바로 이 밑에 뿌리만 보이면은 바로 분갈이를 해야지 이렇게 잘 큽니다. 자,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, 나기 때문에 이제 바로 분갈이를 해놓은 거고, 니갈 제라늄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니갈 제라늄은 지금 이렇게 포트에 있는 것들은 순을 안 자른 것들은 아마 꽃대가 지금 피기 시작할 겁니다. 맺힌 것들도 있고. 자, 이것들도 마찬가지로 맺혔습니다. 이렇게 이제 이건 좀 순을 한번 잘라줬기 때문에 꽃대만 지금 형성이 되고 아직 꽃은 안 핍니다. 이거 같은 경우는 3월 한 초나 3월 한 중순 정도에 꽃이 핍니다. 왜 그러냐면 순을 한번 절리기 때문에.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은, 순치기를 너무 자주 하면은 꽃이 늦게 핍니다. 만약에 이걸 또 다시 순을 치면은 5월달 정도에 가서 꽃이 필 수가 있습니다. 왜 그래? 조온을 먹고 새순을 자라야 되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니갈 제라늄 순치기를 너무 많이 하면 안 되고, 그냥 지금부터는 이제 꽃을 보십시오. 꽃을 보면은 이렇게 꽃눈이 이렇게 형성이 됐을 겁니다. 이렇게 다 이렇게 마디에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꽃눈이 형성이 됐으면은 그냥 이렇게 놔두고 그냥 이런 대로 분갈이를 하십시오. 그리고 이 옆에 개순에서 다시 또 꽃대가 생깁니다. 이게 원래 추위를 먹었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비료물을 안 주고 그냥 개화촉진제도 안 주고 물만 주고 그냥 자연스럽게 키웠으면은 지금부터 꽃을 피기 시작해서 6월 달까지 꽃이 계속 핍니다. 이 마디 마디 사이에서. 자, 6월 달까지 계속 지속적으로 꽃이 피고 또 올해까지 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하원이나 아니면은 양액재배에서 키운 니갈 제라늄들은 꽃을 한번 피면 잘 안 핍니다. 왜 그냥 강계로 꽃을 피웠기 때문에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니면 이제 모종으로 키워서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은 것들은 많이 컸을 거고, 이런 식으로 분갈이를 한 것들은, 분갈이를 만약에 미처 못한 것들은 많이 안 자랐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분갈이의 중요성을 알려드린 거고, 여러분들이 이제 니갈 제라늄 이 상태에서 꽃이 맺었기 때문에 물을 말리면 안 됩니다. 니갈은 물을 많이 준다고 해서 꽃이 피고 안 피고 그런 게 아니라 저온에서 꽃눈이 형성됐기 때문에 지금 새순에 꽃이 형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물을 좀 자주 주고 거득이 마르면 무조건 물을 주면 됩니다. 그리고 주의할 점, 아까 말했듯이 순을 지금부터 자르면 안 된다고 아까 이야기했더니 뭐냐면은 강조한 이유가 뭐냐면 순을 자르면은 꽃이 늦게 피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느 정도 풍성해지면 그냥 꽃을 키우는 게 낫습니다. 그래야지 지금부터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고 계속 5, 6월 때까지 꽃이 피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오늘은 리갈 제라늄의 중간 점검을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아마 가져가서 잘 키운 사람도 있을 거고, 또 제라늄처럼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막 조금 안에 경향이 있는 것들도 있을 거고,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은 아마 유튜브 동영상을 많이 계속 신청을 하신 분들은 아마 많이 잘 키운 걸로 알고 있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리갈 제라늄 물도 좋아하고 겨순도 한번 치고 큰 분에 옮기고 그러면 아마 풍성.